사람의 얼굴만 성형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금속도 성형을 합니다. 구부리고 접합하고 구멍을 뚫고 절단을 해서 자신이 원하는 모양의 물품을 만듭니다. 철판, 알루미늄, 스테인리스 같은 금속판으로 자동차, 선박, 가전제품 등 각종 금속 제품의 부분품을 만들어낸다는 놀라운 사실. 여러분은 알고 계셨나요? 금속판을 성형하는 사람들, 판금 기술자의 세계로 함께 떠나보시죠. 안팎으로 많이 망가진 듯 보이는 자동차들. 여기는 자동차 판금 공장입니다.
예, 자동차 판금이란 자동차 외형 복원을 뜻합니다. 외형에는 자동차 뼈대를 할 수 있는 프레임과 착탈식으로 되어 있는 본네트, 범퍼, 도어, 트렁크 등으로 나눌 수 있는데, 이를 교환, 판금, 절단, 용접 등을 이용하여 자동차 사고 이전에 자동차 모습으로 복원하는 것을 판금이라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수리가 필요한 부분을 꼼꼼히 살피고 난 후 본격적인 작업에 앞서 작업자들이 모여 판금 작업에 관하여 회의를 합니다. 이는 본격적인 판금 작업에 앞서 판금 방향을 설정하는 일종의 모의 판금 과정인데요. 판금 작업을 하기 위한 첫 번째 과정이기 때문에 신중함이 요구된다고 합니다. 본격적인 작업은 이제부터입니다. 여러 가지 성형 공구와 성형 기계를 이용하게 됩니다. 틀어진 부분을 망치로 치기도 하고 거칠어진 표면을 그라인더로 깎아내기도 하며 결합을 위해 최신식 기계들로 용접을 하기도 합니다. 이 과정을 판금의 핵심 공정이라고 할 수 있답니다. 판금은 단 일 밀리미터의 오차에도 불량이 발생합니다. 이럴 경우에는 지금까지 해왔던 모든 작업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한다니 판금 기술자들에게 집중력은 꼭 필요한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금속판을 두드리는 것도 대단히 중요한 작업입니다. 판금 제작의 마무리 단계로서 금속을 원하는 형태로 만들기 위함이죠.
자격 요건은 자동차의 상식 원리 등을 이해하고 기초 지식을 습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장에서 직접 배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위험한 직업은 아니나 작업상의 공구 및 장비, 장비에는 드릴, 그라인더, 용접기 등을 사용하기 때문에 안전 장비 및 정비 수칙을 잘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기술직이기 때문에 열심히 습득해서 내 기술로 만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금속판을 전단하거나 용접하기 위해서는 수공구나 동력공구를 능숙하게 다룰 수 있는 기술이 필수입니다.
판금 기술자는 새로운 물품을 만들어내는 게 끝이 아니라 완성된 물품의 형태와 치수, 마무리 상태를 검사하고 결함을 수리하는 일 또한 그들의 주요 업무 중 하나라고 합니다. 귀를 찢을 듯한 기계 소음과 날카로운 금속판을 다뤄야 하는 다소 어렵고 힘든 직업이지만 그들의 손길이 닿는 금속판은 언제나 멋진 예술품으로 탄생됩니다. 세상에 하나뿐인 금속 예술가이자 마술사인 그들의 이름은 판금 기술자입니다.